여러분 안녕하세요. 빗소리 들리시나요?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저기 논에 물이 넘쳐버리고 저 건너편에 그 수로가 물이 넘쳐가지고 논 안으로 벼가 많이 유실됐을 것 같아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콩나물을 오늘 하우스를 하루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별 이상은 없는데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시끄럽기도 하고 조금 공포감도 생기네요. <laughs> 그래서 비가 좀 소강되면 다시 하우스로 나올 생각입니다. 택배 주문하신 분들은 오늘 하루는 작업을 못할 것 같아요. 하루 더 연장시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콩나물이었습니다.